창세기 오늘은 12장에서 16장, 벌써 창세기의 중요한 한 토막이 끝났죠. 1장부터 11장까지 얘기가 끝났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1장부터 11장까지를 어떻게 잘 읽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1장부터 11장까지 이야기는 제가 계속 강조드렸지만은 죄가 확장되는 이야기입니다. 좋은 얘기가 아니에요. 기본적인 줄기가. 그런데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숨은 그림을 찾을 수 있어야 한다고 했죠. 그 숨은 그림은 뭐예요? 인간이 그렇게 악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아담 이야기에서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죠. 가인이 살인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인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보호하려고 하셨죠. 라멕에게도 은혜를 베푸셨고, 노아 홍수 때도, 홍수 사건이 있었을 때도 노아 가족을 보호하시고 난 이후에 무지개 언약을 맺으시면서 인간이 악하기 때문에 내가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계획을 구상해 보겠다, 그렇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벨탑 사건으로 끝났는데, 바벨탑 사건도 사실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바벨탑 사건의 마지막에는 셈의 족보가 있죠. 셈의 족보의 마지막에 누가 나옵니까? 바로 아브라함이 등장하면서 얘기가 끝나고 12장, 오늘 읽어야 될 본문 12장 첫 번째에 하란 지역의 배경이 되면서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뭔가 특별한 약속을 주시는 본문으로 시작됩니다. 그 약속이 이제 말씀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이제 12장부터 16장까지 오늘 우리가 읽어야 되는데, 통독을 해야 되는데, 대충 구조는 이렇습니다. 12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근데 그냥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1장부터 11장까지의 맥락이 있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언약을 맺죠. 그 다음에 롯의 이야기가 13, 14장 나오고, 그리고 15장에서 하나님께서, 12장에서는 단순히 구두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었다면 15장에서는 언약식을 체결을 합니다. 훨씬 더 구체적인 언약으로 확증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고 16장에 하갈 이스마엘 이야기를 이제 마치게 되는데, 다시 이제 이야기를 좀 돌아가 보면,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2장에서의 하나님 중요한, 이번 통독에서 중요한 구절이 12장 이제 1, 2, 3절인데, 거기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제 이렇게 약속을 맺죠. 본문을 한번 보시면 12장 1절 2절을 보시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여 내가 복을 내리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 얘기를 보면서 이제 복이라는 단어에 이렇게 꽂혀 있는데, 사실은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건 모든 민족입니다. <laughs> 모든 민족이 중요해요. 모든 민족은 뭐예요? 1장부터 11장까지에서 묘사된 그 유니버설한 온 세계, 온 우주에 대한 얘기예요. 이 모든 민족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들은, 우리는 그냥 읽어가면서 1장부터 11장까지 읽으면서 야, 인간들 이거 뭐야? 이런 인간들을 어떻게 사랑해? 우리가 보통 살아가면서도 그렇죠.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실망하지 않습니까? 믿었던 사람들도 이 인간을 알고 보니 좀 이상하네? <laughs> 뭐 이렇게 나 자신에게도 얼마나 많이 실망합니까? 그러면서 그렇게 해서 11장까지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12장에서 넘어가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가지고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너로 말미암아서 내가 저 열방에 복을 주겠다. 응? 너를 통해서 저 열방에 복을 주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약속을 하시고, 그리고 15장에 가서 횃불 언약이란 걸 맺어요. 그리고 15장 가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여기서는 이제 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15장에서는 좀 큰 틀에서 말씀을 하셨다면은 15장 7절을 가보면 또 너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내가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그런데 아브라함 절대 자기 생애 동안에 가나안 땅 못 얻거든요. 무덤 한 평 뭐 몇 평 안 되는 무덤만 얻고. 그러면 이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제 그 약속인데, 그래서 중요한 건 이 땅이라는 거는 진짜 뭐 부동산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이거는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을 통해서 열방에 복을 줄 계획을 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스라엘 백성들 건져내가지고 시내산에서 내가 너희들을 제사장 나라로 삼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말 만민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전부 다 열방의 이야기인 거예요. 절대 세상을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랑의 하나님, 사랑에 집중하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창세기 이야기에서 이 언약 속에서 계속 쭉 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아브라함이 할 건 없다라는 거죠. <laughs> 여기서 우리가 읽어보면서 아브라함 언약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브라함이 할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하시겠다는 겁니다. 무조건적 언약이에요. 이 언약은. 시내산 언약은 좀 다른데 아브라함 언약은 그냥 하나님이 1장에서 11장까지 있는 이 열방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자기가 되찾기 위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되찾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예고인 겁니다. 아브라함 뭐 하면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고 하나님께서 뭐 하라 그러면 하고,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말고, 순종하면은 하나님 따라가면은 넌 날 믿어야 된다. 그럼 이거 다 이루어진다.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이게 아브라함이 순종하니까 이를 의로 여기고 뭐 이런 말씀 반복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을 따라가면은, 순종하면 무슨 일이, 무슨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까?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아요. 주변 사람들이 삶의 희망을 얻고, 주변 사람들이 생명이 살아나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주변 사람들이 또 뭐 물질적인 축복을 받기도 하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고, 시름에 잠겨있는 사람들이 용기를 얻기도 하고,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귀신이 떠나가기도 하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열방의 복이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뭐만 하면, 순종만 하면, 믿으면, 하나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그 얘기를 하는 게 오늘 이야기라는 겁니다. 롯을 따라 나섰다가, 아브라함을 따라 나섰다가 동달아서 부자가 되잖아요. 그죠? 아브라함과 연결되는 사람은 다 잘 됩니다. 이삭과 연결되는 사람들은 다 잘 되고, 야곱은 좀 그런데, 그죠? 야곱도 나중에 복이 되고, 요셉도 다 다른 사람들에게 고난을 해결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다 열방이 복이 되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비전 속에 오늘 우리 삶의 비전을 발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창세기 오늘 핵심 구절은 창세기 12장 2절에서 3절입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 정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선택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전혀 없는 우리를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미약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복이 흘러간다니 너무 영광입니다. 하나님, 정말 그런 복이, 그런 하나님의 열방의 축복이, 그런 제사장적 역할을, 그 역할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행여나 내가 그러한 복의 통로가 되는 장애가 되지 않도록 내 속에 있는 죄를 도말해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께 집중하고 신뢰하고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통독과 일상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